성경은 인권을 말하지 않아요. 성경이 말하는 인권은 예수의 피로 구원받으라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구원받지 못하면 지옥불에서 소금 튀듯 한다고 그래서 거기에 무슨 인권이 있어요? 지옥불에서 어미를 만나면 어? 어미를 향하여, 여러분 이, 이거 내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말하는 거예요. 평소에 내가 욕하는 게 아니야. 지옥불에서 어미를 만나면 내가 전연 때문에 내가 지옥에 와 있다고 얼마나 욕할, 거기에 무슨 인권이 있어요? 어? 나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얼마나 후회하고 후회할 만한 사건이 지옥에 있는데 거기 무슨 인권이 있어요? 우린 지옥 갈 영혼 천국 가도록 구원해내는 것이 인권이에요. 할렐루야! 음. 그래서 우리가 한 마음을 품는데, 우리가 한 마음을 품어. 어떻게 한 마음을 품느냐? 뭘로 한 마음 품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이 집사님과 박 집사님이 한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앞에서 우리를 낮추고 그분을 높여드리고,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시는 이 성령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섬김의 결과는 뭐냐? 우리 주님이 지극히 높은 이름을 갖듯이 우리도 그와 같이 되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가는 거예요. 천사들은 어떤 존재라고 그랬어요? 천사들은 부리는 영이래. 부리는 영. 이거는 자녀의 반열이 아니라 종의 반열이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가진 사람은 자녀의 반열이에요. 우리는 왕자요 공주예요. 여기를 겨냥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우리에게도 주시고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부어주셨으니 우리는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각자 자기를 먼저 돌아보아 이럴 때 자기는 뭐냐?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라 이 말이에요. 이유 없이 낮아지지 말고 나도 죄인이요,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나도 훼손된 자요, 나도 거짓된 자요. 얼마나 여러분, 우린 드러난 자처럼 겸손해야 돼. 뭐 안 드러난 것처럼 거룩한 척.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로 사함받아야만 살 사람임을 적극 동의하고 감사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뭘 말하냐? 어디를 찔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낮아져라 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낮아지라 그러니까 그저 윤리 도덕적으로 낮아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생명을 구하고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죽기까지 순종하고, 그 순종은 바로 영혼의 때에 천국을 기약하는 목표점이 분명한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는 순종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뭐가 감사해요? 맨날 어린 양의 피, 맨날 예수 그리스도 당신 위해서 죽어주셨다고 말해주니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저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불평이 생겼어요. 그런데 내 속에 예수의 피가 없어. 확실한 참소야 그거. 멸망이야 멸망. 마귀 역사야. 그러니까 내가 마귀로부터 지금 참소당하고 있는 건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순종을 요청받고 있는 건지 뭘 보면 아느냐. 목표점이 내가 영원히 구원받았느냐, 저 사람이 영원히 구원받느냐. 여러분 좀 좀 안 돌아가면 어때? 어? 좀 안 돌아가면 어때? 영원히 구원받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좀 헤아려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할 때 나는 가장 낮은 때가 언제였지? 누군가가 내게 도움을 주지 않으면 나는 벗어날 수 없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처럼 내가 겸손해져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런 기회를 주신 줄 압니까? 그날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인간적 겸손을 말한다면, 지금까지 설교한 구속사적 겸손 말고 인간적 겸손을 말한다면 가장 낮아졌을 때 그 시간 잊지 말자 그 말이에요. 응? 거기에서 나를 건지신 하나님 앞에, 아 내가 공부 잘해가지고 내가 어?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좋은 회사 다니고 그게 아니잖아. 그지? 교회에서 먹고 자며 마치 갈 데 없는 아이처럼 추운 겨울에도 교회에서 지내며 잊지 말라 그 말이요. 그 시간을. 아들에게도 해줄 얘기가, 아빠는 대은감리교회를 집 삼아서 지낸 사람이라고 얘기해 줘야 돼. 나는 그렇게 지낸 사람이야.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복되게 하셨다고 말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내가 가장 낮았던 때가 언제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처음 사랑 회복하세요. 오늘 주제와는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빗나가는 것 같아도 인간적 겸손을 말한다면 그걸 말해주고 싶어요. 하나님도 그거 잊으면 다시 잊지 말라고 다시 한번 똑같은 자리로 내리실 수도 있어. 이해하시나요? 예. 자, 우리의 겸손은, 우리의 낮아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로되 하나님의 어린 양 앞에 먼저 자기를 돌아봐. 영혼, 내 영혼이 구원받았는가? 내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겸손한 거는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을 제껴놓고 겸손한 것은 위, 위험한 게 아니라 그건 불법이야. 그거는 교만이야. 오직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이 구원받았는가? 그게 뭐냐? 우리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죄짐을 담당하신 것 내가 믿습니다. 받아들입니다. 영접합니다. 인정합니다. 그 사랑 가지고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예수 믿고 천국 가라. 이것이 섬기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말씀하셨던 우리 주님처럼 주님을 나눠주라 그 말이에요. 음, 뭐 아무리 뭐 예, 돈 주고 옷 주고 해도 영생을 빼먹으면 속는 거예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데 우리 의기투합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